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마크 할 건데, 요거가 점프맵이라네요. 하하하. 자, 제가 놓고, 자, 여기서부터 읽을까요? 여기부터 읽는 거 맞나? 이게 맞나 본데. 자, 읽을게요. 여러분들, 글씨에 색 넣는 거 궁금하시죠? 이렇게요. 자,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영어 자판이 들어가요. 들어가면 S를 꾹 눌러요. 그러면 기호가 뜰 텐데 아래로 꼬리가 달리고, 근데 이거 안 읽어도 되잖아요. 아, 여기서부터 있는 건가 본데. 안녕하세요. 방탄입니다. 제가 이번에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탈출맵을 갑자기 만들고 싶어지더라고요. 아무튼 처음으로 만든 탈출맵이니 잘 부탁드립니다. P.S 표지판 더 있으니 읽어주세요. 그리고 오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되도록이면 아침으로 해주세요. 지금 아침이에요. 아, 근데 지금 이거 세이브 안 해도 되나? 뭐지 이거? 뭐지? 탈출맵에 이런 거 있거든요. 오호, 그렇군. 이건 뭐지? 특별한 거 기대했다면 부숴드리죠. 뭘 부숴요? 이거? 부셔보라고요? 이건가? 지금 밤이 아니라서 안 자져요. <laughs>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나가볼까요? 자, 많이 올렸나? 이게 1단계래네요. 이게 지름길인데 안 가는 게 좋대요. 자, 안 가는 게 좋겠죠? 완전 간단. 아니, 세이브 해야 되는데 이거 세이브가 안 돼.
이거 밤이 언제 될라나? 1단계는 쉬우니까. 매우 어렵다네요. 어? 이게? 이런. 세이브가, 뭐지? 왜 일로 왔어? 당신을 위한 케이크. 어렵대요. 어려워 보인다. 딱 봐도 어려워 보이지 않나요, 여러분? 아닌가? 잘할 수 있다. 헛. 이것만 깨면 끝인가? 하나하나 다 밟도록 하겠습니다. 헛. 됐다. 그 다음 합니다. 이제 엔딩을 보면 되겠네요. 엔딩? 이게 엔딩이에요? 이거 뭐지? 자, 쓰고 싶은 말 쓰라네요. 사, 잉? 사, 저도 글씨 한번 바꿔볼까요? 이건가? 뭐지? 이거? 안 되는데? 안 되네요. 그거 꾹 누르래요. 그리고 이건가? 몰라. 자, 이거 엔딩인가 보죠? 응? 이거 부수라는데? 안 부숴도 될 것 같은데? 어머, 어머. <gasps> 나 죽을 뻔했다. 뭐야, 이거. 엔딩 끝이에요, 설마? 올라가 볼까? 내려가 볼까? 우후. 너무 쉽네요. <clears throat> 우리 엄마 아빠인가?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